다 같이 찬송가 336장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336장입니다. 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신앙 지켰네. 이 신앙 생각할 때에 기쁨이 충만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옥중에 매인 성도나 양심은 자유 얻었네. 우리도 고난 받으면 죽어도 영광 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성도의 신앙 본받아 원수도 사랑하겠네. 인자한 언어 행실로 이 신앙 전파하리라. 성도의 신앙 나 죽도록 충성하겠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주님, 오늘도 이 새벽에 우리를 이 자리로 불러주시고 주님 앞에 모여 하나님 말씀을 듣고 또 주님께 우리의 기도 제목을 아뢰게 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항상 그 신앙을 지켜왔습니다. 주님, 우리도 오늘 그 싸움을 싸우도록 부르심 받은 자들입니다. 하늘의 구름과 같은 허다한 증인들이 그 믿음을 지켜왔던 것처럼 오늘 우리도 우리의 자리에서 그 싸움을 싸우고 또 신앙을 지켜나가는 하나님의 거룩한 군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월요일입니다. 오늘부터 또 주님께서 우리가 삶의 현장으로 나아갈 때에 주님께서 우리 삶의 현장에 함께 계셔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가정이 주님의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고 또 우리 일터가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사역의 현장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새 힘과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말씀을 통하여 우리 영혼을 소생시켜 주옵소서. 오직 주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소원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베드로전서 3장 13절에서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 3장 13절부터 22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성도님들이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13절부터 22절입니다. 또 너희가 열심으로 선을 행하면 누가 너희를 해하리요? 그러나 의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면 복 있는 자니 그들이 두려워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며 근심하지 말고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고 선한 양심을 가지라. 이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의 선행을 욕하는 자들로 그 비방하는 일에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려 함이라. 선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진대 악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보다 나으니라. 그리스도께서도 단번에 죄를 위하여 죽으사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셨으니 이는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려 하심이라. 육체로는 죽임을 당하시고 영으로는 살리심을 받으셨으니 그가 또한 영으로 가서 옥에 있는 영들에게 선포하시니라. 그들은 전에 노아의 날 방주를 준비할 동안 하나님이 오래 참고 기다리실 때에 복종하지 아니하던 자들이라. 방주에서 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은 자가 몇 명뿐이니 겨우 8명이라. 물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너희를 구원하는 표니 곧 세례라. 이는 육체의 더러운 것을 제하여 버림이 아니요 하나님을 향한 선한 양심의 간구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그는 하늘에 오르사 하나님 우편에 계시니 천사들과 권세들과 능력들이 그에게 복종하느니라. 아멘. 이 새벽에 이 말씀이 저와 우리 성도님들 모두에게 은혜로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베드로전서 3장 13절부터 22절 말씀을 통해 고난 중에도 선한 양심을 지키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어제에 이어서 신자들이 고난과 핍박 앞에서도 항상 선한 양심을 지키고 선을 행해야 한다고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어제 본문의 9절처럼요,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는 것이 세상의 일반적인 원리죠. 악을 행하는 자에게 똑같이 악으로 갚아줘야 합니다. 욕을 행하는 자에게 똑같이 욕을 행해야 합니다. 그래야 우습게 여겨지지 않는다고 세상은 말해요. 만약 악을 행하는 자에게 선을 행하고 욕을 행하는 자를 위하여 우리가 복을 빈다면 우리는 바보 취급을 당하는 거죠. 조금 나쁜 말로 표현하면 호구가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성경은 우리에게 악을 악으로 갚을지언정 차라리 의를 선택하고 고난을 당하는 바보와 호구가 되라고 말하는 것이죠. 왜? 바로 거기에 선으로 악을 이기시는 하나님의 역설이 있기 때문입니다. 자, 베드로는 13절에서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또 너희가 열심으로 선을 행하면 누가 너희를 해하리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선을 행한다면 노골적으로 싫어하고 또 우리에게 해를 가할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만약 우리가 책 잡힐 것이 없이 빛 가운데서 항상 빛으로 행한다면 그것 자체로 우리는 세상의 많은 비방과 해로부터 벗어나게 되는 거죠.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빛으로 행할지라도 미움을 받게 되는 일들이 세상에는 있습니다. 왜? 우리가 빛으로 살면 세상의 어둠이 우리 때문에 폭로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옳은 일을 행하다가 악한 일을 당하게 된다고 해도요, 우리는 전혀 이상하게 여길 필요가 없습니다. 또 그것이 우리가 선을 멈추는 이유가 되어서도 안 됩니다. 선하게 살아도 악을 당할 수 있습니다. 옳게 행해도 욕을 먹을 수 있습니다. 왜? 이 세상이 그런 세상이기 때문입니다. 빛을 미워하고 어둠을 사랑하는 세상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악을 당한다고 똑같이 악이 된다면 우린 사실상 원수들에게 패배하는 것입니다. 악 앞에서 우리도 똑같이 악이 되는 것이 원수들이 사실 가장 바라는 바인 거죠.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로 낙심해서 선을 포기하게 하려는 원수들의 치열한 공격 앞에서 끝까지 선으로 서야 합니다. 심지어 악을 당할 때에도 악을 악으로 갚지 않고 그 앞에서 하나님의 뜻을 선택해야 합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우리를 격려하면서 다음과 같이 말하는 거죠. 14절부터 16절입니다. 그러나 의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면 복 있는 자니 그들이 두려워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며 근심하지 말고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고 선한 양심을 가지라. 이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의 선행을 욕하는 자들로 그 비방하는 일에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려 함이라. 오늘 말씀과 같이 우리가 의를 위하여 고난을 받는다면 우리가 복이 있는 자입니다. 이는 우리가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께 속해 있다는 아주 확실한 증거이기 때문이죠. 여러분, 우리가 선을 향한 우리의 태도를 중간에 바꾸지 않는다면 때가 이르매 우리의 선행을 욕했던 자들이 도리어 그 비방으로 부끄러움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중간에 선을 포기하지 않는다면 심지어는 우리 안에 있는 소망의 이유에 관해서 의문을 품고 물어오는 사람들도 생길 거예요. 왜? 우리가 악을 당해도 선을 포기하지 않았거든요. 악을 악으로 갚지 않고 선을 행하는 것이 그 당시에는 마치 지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실제로는 이 영적 싸움에서 이기는 길인 것입니다. 반대로 여러분, 우리가 처음에는 의로운 듯 행동하다가 악 앞에서 똑같이 악이 된다면 우리는 그야말로 비웃음거리가 되는 거죠. 우리 믿음과 소망이 더더욱 조롱거리가 되는 것입니다. 쟤네들 봐라. 처음에는 의로운 척, 정직한 척 다 행하더니 악을 당하니까 똑같이 악이 되네. 쟤네가 하는 말들 거짓말이야. 그런 말을 듣게 되는 것입니다. 악을 악으로 갚는 것은요, 당시에는 나에게 악을 행한 사람, 욕을 행한 사람을 찍어 누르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기는 것처럼 보여요. 그런데 실제로는 지는 거예요. 악의 세력에게 완전히 패배하고 악을 이기게 만드는, 악에게 굴복하는 일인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이 비밀을 안다면 우리는 어떠한 때든지 끝까지 선을 선택해야 하는 거죠. 사도 바울도 로마서 12장 21절에서 우리에게 다음과 같이 권면합니다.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악에게 지는 것도 우리에게 부르심 받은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악을 악으로 갚는 것도 우리의 부르심이 아니죠. 악에게 지지 말고, 지면 안 돼요. 그런데 선으로 악을 이기라. 우리는 선으로 악을 이기도록 부르심 받은 자들입니다. 베드로도 17절에서 다음과 같이 말하죠. 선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진대 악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보다 나으니라. 아멘.
그러면서 베드로는 이제 18절부터 우리가 선으로 악을 이겨야 하는 이유를, 또 선으로 악을 이길 수 있는 이유를 예수님의 고난과 부활로 설명합니다. 이 부분이 사실 성경의 난제에 해당하는 부분이에요. 굉장히 해석이 어려울 수 있는 부분인데 새벽이기 때문에 대부분 생략하고 주요 요점들을 중심으로 함께 어떤 의미인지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고난 중에도 선한 양심을 지켜야 하는 이유는 바로 우리 예수님이 선으로 악을 이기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18절 상반절입니다. 그리스도께서도 단번에 죄를 위하여 죽으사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셨으니 이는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려 하심이라. 예수님은 불의한 우리를 하나님께 인도하시고자 단번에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셨습니다. 즉 예수님도 선을 행하기 위해 고난 받으신 거예요. 선을 이루기 위해 죽으셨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끝까지 선을 붙든 결과가 무엇입니까? 고난이고 죽음이었던 거죠. 그런데 여러분, 고난을 받고 죽은 것이 우리 주님의 끝은 아니었습니다. 죽음 뒤에 무엇이 있었습니까? 18절 하반절이죠. 육체로는 죽임을 당하시고 영으로는 살리심을 받으셨으니. 죽으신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살리심을 받았습니다. 고난에는 영광이 있고 낮아짐에는 높아짐이 있고 죽음에는 부활이 있다는 것이 기독교의 역설이요 하나님 나라의 아이러니인 거죠. 여러분, 19절을 보면 우리 주님의 이러한 승리와 부활이 옥에 있는 영들에게도 선포됩니다. 이 영들은 누구일까요? 20절은 이렇게 말해요. 그들은 전에 노아의 날 방주를 준비할 동안 하나님이 오래 참고 기다리실 때에 복종하지 아니하던 자들이라. 이 사람들은요, 노아가 방주를 짓는 모습을 보면서도 하나님께 복종하지 않았던 자들입니다. 16절의 표현을 빌리자면 방주를 짓는 선을 행하는 노아를 비방하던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선을 행하던 노아를 조롱하며 욕하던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결국 그러다가 심판을 받고 죽었죠. 하지만 여러분, 노아는 어떻게 했죠? 조롱과 비방과 욕을 당하는 중에도 끝까지 선을 선택한 겁니다. 방주를 지은 거죠. 그 결과 노아는 물이 온 세상을 뒤덮는 중에서도 구원을 받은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베드로는요, 이 노아의 구원을 또 세례에 비유하는 거죠. 여러분, 세례가 무엇입니까? 죽었다가 사는 겁니다. 선을 행한 노아가 지금 죽었다가 부활했다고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일까요?
물이 온 세상을 다 덮쳤습니다. 물은 세상의 더러운 것과 악을 제하여 버리는 하나님의 심판의 표입니다. 물이 덮치면 모든 사람이 죽는 거예요. 악한 사람만 죽는 게 아니라 상징적으로는 노아도 방주 안에서 방주와 함께 죽은 겁니다. 왜? 물은 악한 사람들만 덮은 것이 아니라 노아가 타고 있는 방주도 함께 덮쳤기 때문이죠. 하지만 여러분, 방주 안에 있던 사람들과 방주 밖에 있던 사람들의 차이가 있어요. 일단 첫 번째로는요, 방주 밖에 있던 사람들은 직접 비를 맞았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직접 받은 거예요. 하지만 방주 안에 있던 사람들은 그 비를 방주가 대신 맞은 거죠. 방주가 대신 하나님의 심판을 받은 겁니다. 또 다른 차이가 있는데요. 두 번째로 방주 밖에 있던 사람들은요, 죽음으로 끝났어요. 멸망으로 끝났어요. 하지만 방주 안에 있던 사람은요, 죽음으로 끝나지 않은 거죠. 방주 안에 있던 사람들은 방주와 함께 다시 살아났습니다. 방주와 함께 부활한 겁니다. 베드로는 노아가 홍수 심판 후에 살아서 방주 밖으로 나온 것을 상징적인 부활 사건으로 이해한 거죠. 방주 안에서 방주와 함께 죽었다가 방주와 함께 살아난 것이라고 말하는 거죠. 노아는 방주와 함께 세례를 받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방주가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 예수님이죠. 예수님 안에 있는 자들은요, 죽어도 죽음으로 끝나지 않는 거예요. 예수님 안에서 끝까지 선을 선택하는 자들에게는 노아처럼 부활이 있다는 거죠. 오늘 선을 위해 고난당하는 자, 핍박과 수치를 당하는 자, 선을 행하다가 결국에는 죽음까지 이르는 자, 죽음으로 끝나지 않는다, 부활이 있다 말하는 겁니다. 노아의 때와 마찬가지로 예수님이라는 이 방주 안에 들어가 있는 사람들은요, 예수님과 함께 죽을지라도 반드시 예수님과 함께 다시 사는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방주 밖에 있었던 사람들, 예수님 안에서 선을 따르는 자들을 조롱하고 비방하고 욕보였던 자들에게는 생명의 부활이 없어요. 죽음과 멸망이 끝입니다. 부활이 있긴 있는데 영원한 심판을 받기 위한 심판의 부활뿐입니다. 그들이 바로 심판의 부활에 이르기까지 17절 옥에 갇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옥에 갇혀 있는 그들에게 우리의 대표이신 예수님의 승리와 부활이 선포되는 거죠. 예수님 안에서 선을 행한 자들이 이겼다. 예수님 안에서 선을 따른 자들이 옳았다. 나를 택한 내 백성에게 승리와 부활이 있다는 사실이 그들을 조롱했던 영들에게 선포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자기들이 조롱했던 자들의 대표 예수님이 승리하고 부활하는 것을 보게 될 때 옥에 갇힌 자들이 통곡하면서 이를 가는 거예요. 16절 말씀이 이루어지는 거죠. 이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의 선행을 욕하는 자들로 그 비방하는 일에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려 함이라.
부끄러움을 당하는 것입니다. 반대로 우리에게 물, 그리스도와 함께 고난받고 죽는 것이 이제는 우리를 심판하는 표가 아니라 어떤 표가 된다고 말합니까? 예수님께서 부활하셨기 때문에 우리를 구원하는 표가 된다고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22절 죽으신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하늘에 오르셨습니다. 모든 만물을 통치하시는 가장 높으신 자리에 앉았습니다. 마찬가지예요. 오늘 그리스도 안에서 선을 위해 고난 받는 자들도 반드시 우리 주님과 같이 높아집니다. 부활과 승리와 영광을 얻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선을 행하다가 악을 당하게 될지라도 낙심하지 말고 끝까지 선을 행해야 하는 거죠. 왜? 선을 선택하는 것이 결국에는 이기는 길이기 때문이에요. 말씀 맺겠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낙심하지 말고 선을 행합시다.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늘 선한 양심으로 행합시다. 오늘도 항상 예수님 안에서 선을 행하기로 선택하는 우리 대전중앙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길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할 때 먼저 말씀 붙들고 기도하겠습니다. 성도는 악을 악으로 갚지 않고 또 욕을 욕으로 갚지 않고 선으로 악을 이기도록 부름받은 자들입니다. 우리는 비록 세상이 우리를 악으로 대할 때라도 끝까지 우리 주님을 본받아 선을 행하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선을 행하는 싸움이 우리로 손해보게 하는 싸움 될 수 있습니다. 고난받게 하는 싸움 될 수 있습니다. 심지어는 죽게 하는 싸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을 선택해야 합니다. 우리 주님이 바로 그렇게 하셨고 그 길이 진짜로 이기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기도할 때 주여, 우리가 악을 행하다 고난을 받을지언정 차라리 선을 행하다가 고난받는 자들 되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욕을 욕으로 갚지 않고 악을 악으로 갚지 않고 우리를 핍박하는 자들을 축복할 수 있는 사랑과 은혜를 부어달라고 기도합시다. 우리 주님과 함께 죽는 것으로 우리 주님과 함께 이기는 자, 우리 주님과 함께 부활하는 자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결국엔 악에게 지지 않고 선으로 악을 이기는 자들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우리 이 기도 제목 붙들고 함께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온통 우리를 둘러싼 악들이 가득합니다. 하나님, 선을 행해도 선으로 돌아오지 않고, 하나님, 의를 행해도 의로 돌아오지 않고, 하나님, 오히려 선을 행했는데 악이 돌아오고 의를 행했는데도 우리를 모욕하는 일들이 돌아오는 것이 하나님 이 어그러진 세상이고 이 답답하고 괴로운 세상입니다. 하지만 주님, 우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악에게 지지 않고 선으로 악을 이기는 자들로 부르심 받은 줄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주님, 우리에게 하나님 선으로 악을 이길 수 있는 용기와 사랑을 베풀어 주옵소서. 주여, 우리 힘으로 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우리의 원수까지도 사랑할 수 있겠습니까? 주님, 우리가 어떻게 우리를 상처 입힌 자를 용서할 수 있겠습니까? 주여, 우리가 어떻게 우리에게 악을 행하는 자를 위해서도 선을 행할 수 있겠습니까? 주님, 우리의 직장과 우리의 가정과 또 우리의 현장 속에서 주님, 우리가 주님의 뜻을 행하는 것이 너무나도 쉽지 않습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결코 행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 주여, 이 새벽에 하나님 우리 주님의 은혜와 우리 주님의 능력, 우리 주님께서 기름 부으시는 하나님 은혜를 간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역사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셔서 하나님 우리가 주의 능력으로 서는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예수님 안에 있는 자는 죽어도 삽니다. 주님, 방주 안에 있는 자들은 예수님과 함께 죽어도 부활합니다. 주여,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처럼 예수님 안에 들어가 있는 자들이 하나님 결국에는 이기고 승리하게 될 것을 믿습니다. 주여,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받았다면 끝까지 믿음으로 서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오늘 우리가 있는 자리에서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않고 끝까지 우리 주님의 선을 선택하고 붙들고 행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주님, 우리가 비방당하는 자들, 하나님 조롱거리와 비웃음거리가 되는 자들이 아니라 결국에는 정말 하나님의 이름으로 일어서고 또 하나님을 나타내고 하나님 앞에서 옳게 인정받는 자들로 주님 앞에 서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주여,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주여, 우리에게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끝까지 주의 길을 선택할 수 있는 하나님 주님의 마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매주 월요일은 특별히 성도들의 가정과 지역사회를 위해 기도하는 날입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이번 한 주간도 모든 성도들의 가정이 하나 되고 자녀들이 형통하며 영육간 강건하게 하옵소서.
성도들의 생업과 사업장마다 하늘문을 여시고 복 내려 주옵소서. 성도들이 서는 곳마다 예수님의 향기를 나타내어 지역사회가 복을 받게 하옵소서. 그리고 계속해서 담임 목사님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함께 동역하시는 장로님들과 교역자들이 사랑으로 하나 되어 온 교회가 성령으로 충만한 가운데 부흥의 역사를 이루게 해달라고 성도의 가정과 지역사회를 위해 합심으로 기도하신 후 자유롭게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먼저 저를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여 문을 열어 주옵소서. 주여 문을 열어 주옵소서. 주여 문을 열어 주옵소서. 주여 문을 열어 주옵소서. 우리 주님의 이름 한번 부르고 다 같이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우리에게 문을 열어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일터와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지역사회에서 하나님, 우리가 주님의 복음을 들고 들어갈 수 있는 문을 열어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속한 곳,